안녕하세요. 신도림역TV입니다. 오늘은 종이접기를 해볼 건데요. 무슨 종이접기냐면 바로 이거인데요.
자, 오늘 종이쌤이 미니카를 가져왔어요. 이 미니카의 이름은 람보르기니예요.
미니카 접기를 해볼 건데요.
자, 람보르기니를 한번 살펴볼까요?
람보르기니 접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뒤집어서 이렇게 해주세요.
람보르기니의 특징은 살짝 네모나게 생긴 본체에 이렇게 부스터가 달린 게 특징입니다.
그럼 세모 접기를 하세요.
자, 어때요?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접습니다.
날씬하게 생겼죠? 아주 멋있고 지금까지 봐왔던 뾰족한 미니카와는 조금 다른 진짜 자동차 모양으로 생겼네요.
삐뚤빼뚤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를 또 하세요. 이렇게 반대로 똑같이 이렇게 해주고요.
자, 그러면 람보르기니 종이접기 지금 바로 종이쌤과 함께 시작할까요?
얘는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일단 얘를 잡아서 이렇게 내려야 돼요.
오늘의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오늘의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만 있으면 돼요.
꼭 잡아야 합니다. 얘가 그러면 안 잡으면 얘가 앞으로 이렇게 쏠려가가지고 안 돼요.
아주 간단하죠? 자, 종이쌤은 주황색 람보르기니를 접을 거니까 주황색이 들어가도록 이렇게 놓을게요.
그러면 여기를 해볼 건데요. 여기는 이렇게 세모접기를 하세요.
이렇게 놓고 가장 먼저 이렇게 왼쪽으로 세모를 접어주세요.
잠깐만요. 좀 뭔가 이상한데? 이렇게 저처럼 삐뚤삐뚤하면 이상하게 됩니다.
세모 접기를 왼쪽으로 딱 맞춰서요.
이제 일단은 이렇게 접고, 일단은 얘 딱 맞게 맞춰주니까 일단 얘를 세모접기를 하세요.
딱 맞게 맞춰줬죠? 맞춰놓고 꾹꾹 눌러줍니다. 꾹꾹 눌러서 세모 접기를 예쁘게 해주세요.
반대로
자, 다 됐으면 펴주고 이번에는 밑에도 세모 접기를 또 해주세요.
하시면 완성이 될 텐데 아직 완성은 아니죠. 일단 그러면 X자 접기를 하세요.
자, 람보르기니 접기는 종이쌤이 직접 창작해온 종이접기예요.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하면
종이쌤에게서만 배울 수 있는 종이접기랍니다.
이거는 종이쌤님한테 배운 것이라서
이렇게 접었으면 볼까요? 가운데 더하기 모양이 생겼죠? 이 더하기가 만나는 가운데 점으로 위와 아래를 또 가운데로 모아서 세모접기 해주세요.
왜냐면 여기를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걸 여기 좀 어려우신데 여기를 눌러서 접어주세요.
자, 세모접기 할 때는 끝을 먼저 맞추고 나머지 부분을 꼭꼭 눌러줘야겠죠. 자, 가운데 선이 맞아야 돼요.
이거를 다시 천천히 말하자면 이렇게 반을 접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아래쪽도 가운데로 모아서 이렇게 가운데 끝을 먼저 맞추고 꾹꾹 눌러줘볼까요?
이렇게 하면 이제 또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됐으면 가운데가 딱 맞죠?
그 다음 얘를 이렇게 눌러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건데요.
이번에는 또 가운데 선을 향해서 위와 아래를 반씩 접어줄 거예요.
반대도 X자를 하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냥 접으면 세모가 이렇게 밀려나니까 세모가 밀려나지 않도록 딱 잡아주고 이렇게 반으로 접는 게 중요해요. 가운데 선을 딱 맞춰서 이렇게 한번 접어보세요.
이제
가운데 선을 딱 맞게 맞춰서 꾹꾹 눌러볼까요?
얘를 또 해가지고 이렇게 누르면 됐습니다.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얘를 반대는 뭐라고 하죠?
자, 이렇게 가운데 선에 딱 맞게 접었어요.
얘를 다 천천히 다시 보여드릴게요.
밑에도 똑같이 접어야겠죠? 먼저 세모를 보이지 않게 잡아주고 밑에를 눌러서 가운데로 이렇게 딱 맞춰서 접어주세요.
얘 약간 어려우면 약간 벌리세요. 벌리면 더 쉽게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약간 벌리고, 약간 벌리고, 약간 벌리고 뭡니까?
자, 선을 딱 맞게 잡은 후에 나머지 부분을 꾹꾹 눌러주세요.
약간 벌리고 이렇게, 뭐야, 얘 왜 이래?
꾹 눌러줄게요. 자, 이렇게 꾹꾹 눌러줬어요. 다 됐나요?
이렇게가 아니죠. 저한테는 지금 틀렸습니다.
다 됐으면 이번에는 여기 양쪽 끝을 반으로 세모 접기를 해줄 거예요.
됐고요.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얘 아래로 내려주세요.
이렇게 세모를 접어주면 딱 맞죠?
그리고 아래 내려주고 그 다음은 이렇게 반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어렵지 않죠? 여기도 이렇게 세모 접기를 해줍니다.
람보르기니 좀 어렵지.
세모를 딱 맞게 접어주세요.
근데 이거 미니카 이름이 람보르기니입니다.
딱 맞게
네, 이거는 금은색지로 해도 됩니다.
여기까지 다 됐나요? 다 됐으면 이번에는 양쪽 끝을 세모접기를 할 때 효과적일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색깔로 해야 돼요. 뭐 금색, 은색으로 해도 됩니다.
먼저 대각선 아래로 세모를 이렇게 접어줄 건데 끝을 먼저 뾰족하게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접어주는데 이거 펼쳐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만들었으면 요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세모접기를 할 때는. 그리고 나머지 부분을 맞추고 이제 꾹꾹 눌러주기.
이렇게.
아주 쉽게 접혔죠?
그럼 얘로 이렇게 접어주면 되는데 뒤집어요.
펴주고 이번엔 대각선 위로 세모접기를 할 때는 항상 끝을 먼저 뾰족하게 맞춰주고요.
뒤집어가지고 이렇게 뒤집어요. 뒤집으면 잠깐만요. 아, 안 돼.
나머지 부분을 맞추고 꾹꾹 눌러주세요.
뒤집으면 됩니다. 뒤집으면 이거를 또 아이씨 뭐야, 안 돼.
자, 다 됐으면 펴주고 이번에는 여기를 대각선 아래로 세모접기 끝을 뾰족하게 나머지 부분 맞추고 꾹꾹 눌러주기.
일단 얘를 그러면 이렇게 접어주세요. 아, 뭐야, 얘 왜 이래 계속.
꾹꾹 눌러주고요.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 얘를 뒤집어가지고 얘를 또 붙여요.
이번에는 대각선 위로 똑같이 끝을 뾰족하게 나머지 부분 맞추고 꾹꾹 눌러주기.
이렇게 했는데 합체를 시켜줄 겁니다. 봐봐요.
자, 이렇게 해서 살펴보면 양쪽에 X자 모양이 생겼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 다시 여기다 넣어주면 되고 또 튀고 얘를 계속 안에다 넣어주면 됩니다.
색종이 친구들도 잘 따라하고 있죠? 자, 그럼 여기부터 할게요. 자, 여기를 보면 여기 위에 세모, 아래 세모가 있죠?
이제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는데 일단은 거의 다 왔는데 일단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 두 손가락으로 끝에 세모 밑을 이렇게 받치고 이 손가락으로 밑을 한번 이렇게 눌러줄까요? 누르면서 모으면서 점점 점점 이렇게 선 따라서 모아주면 이렇게 뿔이 하나가 생겨요.
접어주는데 다시 펼쳐주는데 이거 지금 세모접기 점선이 아닌, 다시 할게요.
자, 이 뿔의 밑에 부분을 이렇게 꾹꾹 눌러준 다음에 이 뿔을 위쪽으로 한번 꾹꾹, 아래쪽으로 한번 꾹꾹 눌러주세요.
이게 원래 아니고요. 잠깐만요. 이 미니카가 거의 다 됐지만 아직은 다 만들지 않아가지고 좀 만들려면 좀 오래 걸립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자, 여기 보면 여기 뾰족 미니카 모양이 점점 완성되어 가죠?
그렇죠?
합체를 한다고 그랬죠? 자, 이렇게 접었으면 밑에 있는 이 부분을 이렇게 펼쳐줄까요?
합체를 했습니다. 우리는 어차피.
펼쳐주고 여기를 요 사이에 딱 넣어서 날개를 들어서 여기 안에 넣어주고 닫아주고 이쪽 날개도 열어서 넣어주고 닫아주세요.
일단 이렇게 람보르기니를 만들었는데요. 아직은 끝이 아닌데 두 번째는 얘를 이거 어머님한테 해줘야 됩니다. 얘를 이렇게 어머님한테 좀 벌려가지고 약간 벌려가지고 어머님한테 여기를 좀 해달라고 하세요.
자, 그럼 신기하게 합체가 딱 완성됐어요. 색종이 친구들도 완성이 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부스터와 앞쪽만 꾸며주면 돼요.
이렇게. 그럼 이게 동그랗게 될 것입니다.
미니카를 이렇게 요 세모가 위로 가도록 이렇게 놔볼까요?
아, 잘라도 돼요. 다시 잘라도 돼요.
이쪽이 이제 미니카의 머리 부분이 될 거예요.
사실 자르면 안 좋죠.
앞부분이 될 거라서 우리 범퍼를 만들어 줄게요.
근데 범퍼 이런 거 만들 건데 왜 이거 손톱을 하느냐?
가운데에다 손을 집어넣어서 살짝
범퍼를 만들기 위해 합니다.
이렇게 벌려주세요. 벌리면 여기 가운데 선이 보일 거예요.
범퍼. 근데 범퍼를 안 하는 게 좀 잘 날아가요.
접었던 선이 보이죠? 여기를 이렇게 벌려서 손가락으로 벌려서 가운데 선이 있죠?
그러면 여기서 이게 좀 어려울 건데 이렇게가 아닌 것 같아요.
이 선을 색종이카의 손등으로 눌러서 대신 여기 할 때는 여기랑 자동차의 범퍼처럼 아주 매끄럽게 다듬어졌죠?
이게 미니카. 근데 여기 꼭 하셔도 되는데 그건 아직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색종이 친구들도 여기까지 했나요? 저 거의 다 했어요. 자, 다시 이쪽으로 와볼까요?
이쪽으로 와서 이쪽으로 와볼까요?
자, 여기 보면은 여기 가운데 선이 있어요.
여기 선 있잖아요.
이 양쪽 세모를 가운데 선 끝나는 여기 가운데 선이 끝나는 가장 윗부분에 맞춰서 안쪽으로 이렇게 반씩 접어줄 거예요.
이 선을 이제 끝나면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 끝나면 여기 윗부분이 이렇게 반을 접기 시작됩니다.
자, 접어줄 땐 여기 선이 딱 맞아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윗부분이 딱 맞아야 돼요.
선을 빡 눌러두고 이게 문 딱 맞아야 됩니다.
여기가 이렇게 여기 올라가거나 내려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 올라가거나 내려가면 안 돼요.
딱 맞춰서 이렇게 꾹꾹 눌러주고요.
이게 올라가거나 내려가면 절대 안 돼요.
자, 이렇게 눌러주고 나면 신기하게 옆에 몸통이랑 딱 맞을 거예요.
어때? 몸통이 이게 매끈하시죠, 이제?
자, 신기하죠? 여기도 똑같이 가운데를 향해서 이렇게 윗부분을 맞춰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미니카 완성이 아닙니다.
이걸 맞춰서 딱 접고 나면 옆에 몸통만큼 접힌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면 다시 펼쳐주세요. 그리고 이걸 여기를 조금 열어주세요.
자, 접었으면 다시 펴줘.
열어주는데 이 접은 선 있잖아요.
그럼 여기 선이 생겼죠?
이 선을 여기 안에 집어넣으세요.
잘 보세요. 가운데를 펼쳐서 이 선대로 안쪽으로 넣어접기를 할 거예요.
양쪽 둘 다 해줘야 합니다.
자, 가운데 이렇게 누르면 우리 접힌 선이 있어서 쑥 들어갈 건데 이 선이 역시 안으로 들어갈 때도 여기 밑에 선과 딱 일자가 되도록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안 그러면 삐뚤어집니다.
이렇게가 됩니다.
더 들어가서 위로 가거나 아니면 밑으로 삐져고 이렇게 튀어나오면 안 됩니다. 딱 이렇게 밑에 선과 딱 맞도록 맞춰서 접어보세요.
그러면 그 다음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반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딱 접으면 정말 신기하게 여기가 몸통이 삐져나오지 않게 자동차 모양이 될 거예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될 텐데 거기서 이렇게 선을 살짝 넣어주면 부스터가 생깁니다.
자, 여기도 가운데를 벌려서 똑같이 접어줄 거예요. 안쪽으로 여기 접은 부분을
사실 이건 두 개의 부스터니까 두 개의 부스터.
넣어서 여기 접힌 선대로 여기 밑에 선에 맞춰서 딱 맞춰서 이렇게 넣어주면 어때요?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 자동차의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됐어요.
양쪽도 마찬가지로 하면
근데 아직 완성은 아니에요. 이 부분까지 완성시켜 봤나요? 다 됐으면 한 번 더 접어줘야 돼요.
됐습니다. 근데 이게 부스터로 생각하지만 이거를 더 많이 날아가면 좋겠다 하면 금은색지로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누르지 말고 발로 이렇게 눌러주세요.
가운데 선을 향해서 여기 이 날개를 들어서 이렇게 가운데로 반을 접어주세요. 반을 이렇게 접어줍니다.
아니, 금색지로요.
반을 이렇게 가운데 선에 딱 맞춰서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게 더 잘 날아갑니다.
꾹꾹 꾹꾹 눌러줘야 이 다음에 접을 세모 펼쳐접기에서 쉽게 접을 수 있어요.
날아갑니다. 그럼 한번 날려볼까요? 아이고, 부딪혔다.
꾹꾹 눌러주고요.
날려볼까요? 아이고, 멀리 날아가요.
여기도 가운데 선을 향해서 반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러면 그럼 레이싱 한번 봐봅시다.
반을 선을 향해서 똑같이 양쪽을 대문 닫기라고 하죠.
레이싱 go go!
대문처럼 이렇게 닫아서 접어주세요. 여기도 역시 꾹꾹 눌러줘야겠죠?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레이싱 해보겠습니다.
꾹꾹 눌러서 하면 이렇게 대문처럼 닫혀 있을 거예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세모 펼쳐접기를 할 거예요. 천천히 할 겁니다.
레이싱을 해봅시다.
따라오세요. 자, 이 접은 부분을 잘 보면 여기 할게요. 접은 부분을 잘 보면 가운데가 이렇게 뻗어져요.
이 미니카 얼마나 많이 날아갈까요? 근데 원래 미니카를 이렇게 날아가는 방법 알려줄게요.
자, 그럼 여기를 이렇게 잡고 가운데를 이렇게 살살살살 벌려볼까요?
이렇게 딱밤을 치면 안 되고 이렇게 쳐야 돼요.
찢어지지 않게 벌리면서 가운데 선을 이렇게 살짝 눌러주세요.
이렇게 쳐야 됩니다. 그럼 더 멀리 날아가요. 보여드릴게요. 그럼 이 딱밤으로 잘라보겠습니다.
그럼 신기하게 가운데가 펼쳐질 거예요.
지금 많이 날아갔어요, 저기로. 그럼 여기는 이 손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펼쳐지면 끝끝끝 너무 꽉 누르지 말고 여기 위에 공기가 차 있도록 이렇게 돌려주세요. 입체감이 살도록 공기가 차 있게, 너무 꽉 누르지 말고 이렇게 보면 공기 주머니가 들어가고 있는 거 보이죠?
네, 쳐보겠습니다. 쳐보겠습니다.
자, 부스터가 멋지게 있도록 입체감 있게 살살살살 눌러서 안에 공기를 넣어주는 거예요.
진짜 멀리 날아갈 수도 있는데 그럴 필요는 별로 없어요. 봤습니까?
자, 여기 공기를 넣어주면
저 끝에 갔습니다. 방금 전에 더 멀리 날아갔죠.
똑같이 이쪽을 다
그래서 이렇게 쳐야 합니다.
살짝 살짝 벌리면서 찢어지지 않게 벌리면서 가운데 여기 선을 살살살살 눌러줄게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우리의 미니카
눌러주는데 너무 꽉 눌러서 딱딱해지지 않게 가운데 공기가 들어갈 정도로만 눌러줄게요.
접기 입니다. 이거 눌러주세요, 발로.
살살살살
꾹꾹 눌러주면 됩니다. 근데 꾹꾹 눌러주라는 소리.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잘 따라해보세요.
계속 꾹꾹 눌러주세요.
튼튼히 하고 있죠? 자, 살살 눌러서 이 세모를
안녕히 계세요.